없네.
이게 되게 이 게임이 좋은 게, 아, 좋은 게래. 재밌는 게 내가 본 방인지 안 본 방인지 모르겠다.
조끼, 조끼 없는 분.
네? 뭐라고요?
조끼, 조끼.
아, 조끼.
아, 말을 길게 하면 안 되겠어.
왜?
오디오가 씹히는 것 같아.
아니야, 씹히는 게 아니야. 내가 씹는 거야, 형.
<laughs>
<laughs> 어?
되게 행복한 방송을 하고 싶었는데 영구농은 그게 아니었어요.
응? 온다, 와요. 앞에.
에이.
쏴봐, 쏴봐.
어? 아, 좋았어.
좋아. 헤드샷 했어. 헤드샷.
어, good.
내가 여러분 아까는 아예 못 맞췄어요. 근데 지금은 두 대 맞췄어요. 이거 장족의 발전 아닙니까?
좋아, 좋아. 1kill, 1kill 했어, 1kill.
이러면서 느는 거야.
어?
형, 못 살려? 죽은 건 이미. <laughs> 털어, 털어.
나중에 10kill, 20kill 한다니까.
<laughs> 야야야야야. 야, 비켜. 야, 그거 처먹고 있으면 어떡해, 거기서 그걸. 아, <laughs> 나. 아니야. 아, 지금 적들이 있는데 그거 템을 처먹고 있으면 어떡해!
이렇게 렉이 있니?
여기 차 있다, 차. 다시야. 뭐야?
빨리, 빨리, 빨리! 야, 쏘지 마, 새끼야!
나 총 없는데?
아, 깜짝이야.
죽었다. 영구농.
응?
아우, 너무 깜짝 놀랐네.
일로 내가
아, 쟤 뭐야? 나 우리 팀인 줄 알았는데.
유인해봐, 유인. 내가 차로 쳐 죽일게요.
나 있는데 있어, 나 있는데.
누구야? 어딨어, 이 자식아.
나 있는데 집 안에 있다니까? 집 안에? 아우, 깜짝이야.
집 안에 있으면 안 되는데? 총이 없는데, 나는? 영구농 총 있어요?
사건이 있습니다.
총이 없다고? 빨리 복수해, 빨리! 아니, 거기 말고. 어, 글로 들어가도 되겠다. 글로 들어가. 아, 근데 뭐야, 총이 없잖아. 산타는 총 없어요. 미친. 아, 총 없다고! <laughs> 총 없는데 거기 왜 들어가?
영구농, 빨리.
야!
아이, 에레이씨.
아이.
아, 뭐 하는 거야? 한 명을 못 죽여! 셋이서!
주먹으로 한번 죽여보려고 내가 뒤에서 암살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,
이거
아, 혈압이야. 아, 혈압이야. 아, 이 정도일 줄이야. <laughs> 영훈이 형! 한 대라도 어떻게 쐈어요?
아이고, 아이고.
어떻게 쏘긴 쐈어? 어?
영구농 화면을 못 봤네.
아니 뭐 케찹 터진 것 같긴 해.
<laughs> 아, 케찹은 터졌다고?
<laughs>
뭐 한 대 맞았네, 그럼.
아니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냐 이거. 재밌네? 아씨.
아, 재밌네.
뭐 가다가 뭐 대충.
어머머머! 미쳤나봐!
어?
아, 나 모르고. 아, 빨리 나 빨리 살려와서.
<laughs>
아, 모르고 기절, 아, F 눌렀어 또. 아, 미쳐. <laughs>
저분 뭐에 저렇게 놀라갖고 급히 뛰어내리신 거야? 예?
에휴, 에휴, 에휴.
괜찮으세요? 저기요.
아, 잘못, <laughs> 빨리 해.
저기, 김 여사님.
아, 잘못 눌렀어.
김 여사님.
<laughs> 아, 운전 너무 열심히 하다가 까먹어서. 아, 붕대 없어?
아이고, 참나.
빨리 차 가져와.
붕대요?
<laughs> 차 가져와요, 차.
붕대 없는데?
아니, 그리고 여기를 그냥 뛰어오면 어떻게 차를 끌고 왔어야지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아, 바보 아니야.
그러네?
그러니까 차를 끌고 와야죠.
아, 그러네?
왜 뛰어와.
나 뭐야, 이거, 지금.
아.
자, 환상의 후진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다 뭐하냐, 진짜.
그러다 나 죽이면 진짜 가만 안 두겠어요. 진짜 쏜다. 어? 아!
어!
이런 미친. <laughs> 야!
저기요. 아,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내려, 내려, 내려. 내려.
뭐 하는 거야 지금! <laughs> 야! 뭐 하는데?
아니, 안 서요, 이게.
아, 나 죄송한데 마이크 좀 끄고 올게요.
아, 쓰는 건 어떻게 쓰? <laughs> 저 어이가 없다 진짜.
<laughs> 됐다, 됐다. 운전하세요. 나 운전 못해요.
운전하지 마. 오늘
예, 운전 안 할게요. 옆에 탈게요.
어디 가지 근데 우리? 잠깐. 아, 나 미친.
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 아니, 지도 누르면서 보다가 잘못 눌.
뭐야, 뭐야! 아니, 왜 차를 이 구덩이에 떨어뜨려. 미치겠네. 저기요.
아니, 진짜 잘못 눌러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. 진짜 잘못 눌렀다. 내가.
이거 차 어떻게 이거 구덩이 빠졌어요, 이거. 못 가, 모자 못 가져가, 이제.
아, 죽었잖아.
안 죽었어?
아우, 야, 맞아. 아, 나
아니, 봐봐, 차 떨어져가지고 이거 어떡하냐고, 이거.
나와.
꺼. 그냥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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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꺼.
<laughs> 진짜.
나와. 나와, 나와. 아니야.
아유, 씨.
야, 여기 너무 사방이 뚫려있다. 여기 위험하다. 저쪽 구탱이로 가자.
아, 저 한국말 좀 써요, 한국말 좀.
구탱이가 어디
<laughs>
노인정에 계시다 오셨나?
너무 저렴한가?
뭐요.
구탱이!
뭐 살면서 처음 들어봐.
구탱이. 구탱이.
구탱이 고고고! <laughs>
이거 한 70 먹은 노인네 분들이 이제, 노인분들이 쓰시는 말,
돌아가신 분들도 안 쓰셨던 말이야. 무슨.
구한말에 나오던 말인가? 어디야?
우리 파밍을 더 해야 돼.
뛰자.
누구야 지금 권총.
그러니까, 나야, 나.
권총 뭐야 이거. 가방도 없고 나는 지금 다 거지 새끼들이야 지금 셋 다. <laughs> 파밍하러 가야 됩니다.
뭔
<laughs>
새끼?
거지요, 거지.
어? 이 거지 새끼들이야 우리 셋 다 지금.
파밍해야 돼요, 우리.
아니, 아니, 내가
갑시다.
<laughs>
게임을 하면서 막 괄시를 받아야 돼, 이런.
파밍하러.
아, 웃겨. 아, 웃겨. <laughs> 아.
아니, 무슨 이런 방송이 다 있어.
응? <laughs> 우리 거, 어?
그냥 내가 먼저 간다.
집 하나씩, 저기 큰 집 제 거요.
큰 집?
어?
<laughs> 어디로 가신 거야? 여긴데?
아, 여기 <gasps> 네 명인데?
4명이 왔다고? 일로 오셔야 되는데.
어휴.
나 있는 대로 와요, 형. 한 명 있다. 한 명 떨어진다. 이씨, 이런 젠장. 아, 안 되겠다. 어디를 덤벼.
아, 너무 많다, 너무 많다.
새끼야. 어우, 새끼야. 아우, <laughs> 안 말이야. 아우, 새끼야. 아우, 얘 왜 오자마자, 아, 주먹질해. 얘네들 뭔데? 니네 뭔데? 새끼야.
야, 이 자식.
왜 안 줘? 왜 안 죽여? 왜 안 죽여?
아오씨.
아, 나, 아, 뭐야, 이거 팀이. 도와줘야지, 나를. 내가 2명 죽이려다 못 죽였잖아. 빨리, 빨리 와, 빨리. 빨리. 아, 나 뒤졌다.
아니, 나도 여기 다 싸우고 있는데? 막 주먹으로 와서 때리는데요, 계속?
와, 2대1로 한 명 죽였는데. 하지 마라.
에휴, 뭐 이런 게임이 다 있어.
<laughs> 너 왜 죽었어, 둘 다.
아이, 똥개미, 씨. 총소리, 총소리.
어, 지금 무슨 소리야? 어, 앞에 <gasps> 대단히 많아.
대단히 많아. <laughs> 대단히 많다고?
제 앞에 지금 세 놈이 있어요.
헉, 차 온다. 엎드려.
어디, 어디?
차 소리 나잖아요. 안 들려요? 난 들리는데.
지금 그 근처 들어가고 있어요. 그쪽에. 보이죠? 아, 보이진 않겠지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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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뒤에서 온다!
야, 비켜, 비켜, 비켜.
뒤에서 온다, 뒤에.
비켜, 비켜, 비켜. 아, 비켜. 일로 와야죠. 뭐해?
아니, 날 쏘면 어떡해! 날 쏘면 어떡해요!
에휴, 에휴, 에휴.
야, 방생 아니야? 방생.
날 쏘면 어떡해! 아니, 나 분명히 봤어. 깡칠의 스카로 인해 기절했습니다.
그러니까 나오라고 했잖아, 내가. 비키라고. 아, 나무 뒤로 와야지. 그리고 사람이 막 뛰어오는데 거기서 쏘면 어떡해요. 나무 뒤로 와야지, 무조건. 왜 앞에서 알짱거려.
알아서 갈게. 거기다, 거기. 저기다.
야, 차 멈춰, 차! 대박! 대박! 저 태워주세요! 산탄이다. 산탄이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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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죽인다, 내가 죽인다. 오케이. 야, 이 자식아. 야, 날 죽이면 어떡해, 새끼야. 아, 진짜. 아우. 아, 야, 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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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씨. 나, 진짜, 씨.
죽었어.
아우, 날 치면 어떡해, 산타님! 빨리, 나, 빨리 F 눌러, 빨리. 아, 왜 자꾸 날 치는데, 아까부터.
이 뭔가 냄새가 나는데?
아니, 일부러 치는 게 아니에요.
냄새가
<laughs>
와, 바로 있어가지고 내가 찔라 했더니 붕대라도 가져가야겠다.
할 수 있어요?
아유, 씨, 가방도 없어가지고.
아, 버기 이거 1인용인가?
일부러 그러는 거야, 저 양반. 일부러. 나 때리고 싶어서.
포인트 찍은 곳은 제가 이미 털었고, 그 근처에 집으로 가서 파밍하면 돼요.
가시죠.
아유, 이 그지 같은 거 2인용이야 또.
뛰어와야지 뭐. 어?
아, 배 아파.
뛰어와. 영도형 뛰어와.
<laughs>
아, 배 아파. 이런 그지 같은 거 2인용이래.
아, 무슨 도날드 아줌마 목소리가 들리냐 이거. 아,
아, 나 지금 너무 빵 터져서 그래요. 더워. 아, <laughs> 아, 웃겨.
아니 무슨 자동차가 2인
<laughs> 잠깐만. 아, 배 아파. 아, 너무 웃었어.
아니 뭐 석기 시대야?
아, 더워.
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.
<laughs>
파밍 다 도셨나요, 여기?
예, 이쪽은 됐어요.
야, 빨리 타.
예, 이쪽은 됐고.
이거 빨리 타야 된다, 이거 가려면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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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치지 마! 어?
죽었어?
살려주세요.
<laughs>
살려주세요.
복수했다.
아니, 한 30번을 치는 것 같아. 그 짧은 순간에.
<laughs> 복수했다.
예, 이거 붕대 드세요. 붕대밖에 없네요.
내가 오늘 님한테 두 번이나 내가 차에 치였고 도통서 나서.
와.
<laughs> 아, 분대 못 주웠다. 주술라 그랬는데.
<laughs>
와.
여기서 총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도 조끼 하나 있네요.
어?
조끼요?
있고.
구급상자 또 있다.
구구장장 고맙습니다.
아, 전 두 개나 있어요.
<laughs>
전 두 개나 있어요. 욕심쟁이야, 이씨.
아, 배 아파. 아, 네, 잘 먹었습니다.
누구야, 이거 앞길 막는 게.
<laughs>